<coughs> 제발. 네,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년이 되는데 지금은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. 스킨을 다 살 겁니다. 참고로 스킨은 크리스마스 스킨 말한 거였습니다. 제일 만만한 것부터 사보죠. 이거 원래 호호호 아니었냐? 이건 진짜 꼭 얻고 싶었다. 아, 외형이 너무 좋아. 무새님이 꼭 사라고 한 눈사람 틱까지. 틱 스킨 많은데 괜히 샀나? 여기 다이너랑 니타 이거 짭들은 안 살게요. 얘도 사야겠지. 진짜 사야 되나? 내년에 막 세일하는 거 아니야?
No, God!
고민해서 뭐 어쩌겠습니까? 이미 사기로 한 건데. 내 무서워. 아. 다 샀으면 한번 해봐야겠죠? 듀얼로 왔고 여기서 틱이 맞나 싶긴 한데 어 뭐 나니? 나니? 나니는 뭐 벽 끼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잡히는 거 아닌가? 잡았죠. 레온인데 좀 어려울 수도. 아, 궁 찼다. 아, 궁 쓰네. 아와, 진짜 바로 궁. 아, 형 살려줘. 아. 와, 내가 그래도 스, 스튜 짬밥이 있는데 이기겠지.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니까 스타파워를 잘못 들었네. 근데 레온 어디 갔지? 오.
I don't think you have any idea how fast I'm.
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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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. 아, 이게 과연 틱으로 가능한 부분일까? 응? 어? 얘 왜 이렇게 무리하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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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상대는 이 게임을 박살내는 버즈고 나는 박살이 날 틱이다. 아니, 원거리가 저렇게 체력이 많아 돼? 어쨌든 다음 스킨들로 왔습니다. 오, 예쁜데? 예쁜 거 같아 졌죠? 룬은 좀 아니지 않나? 딱 봐도 잘못됐죠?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자네 이펙트 예쁘다 그랬는데 뭐 얼마나 예쁘길래. 음, 예쁘네. 뭐 봐줄만 하네. 궁도 아주 멋집니다. 훌륭한 소비를 했네요. 그리고 졌습니다. 와! 와, 이펙트. 아, 이거 너무 내 취향인데. 오른쪽 찔러주고 날라가자. 날라가겠다. 나이스, 좋습니다. 스킨이 너무 좋은데. 아, 얘 어디 갔어? 뭐야? 아니 잠만, 가젯은 반칙이지. 아, 진짜. 와! 와! 아우! 오, 와! 오, 와! 와, 이걸 사네? 나를 죽이지 못한 너의 최후다. 삼 주년 기념 영상은 이제 마무리하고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